로마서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장부터 11장까지를 교리 설명이라고 한다면 12장부터는 실천적인 권면으로서 대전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인 교리 부분의 맨 마지막 부분 11장의 마지막인 33절에서 36절은 교리적인 가르침의 절정의 봉우리에서 사도 바울이 감탄을 연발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송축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산 좋아하십니까? 높은 산에 오른 산악인이 감격을 할 때 그 마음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생 끝에 산의 정상에 정복했는데 발 아래에 나무숲과 지평선과 협곡과 봉우리들과 그리고 구름이 발 아래 깔려있는 장면을 보면서 감탄을 연발하는 산악인의 마음과 같이 사도 바울은 계시의 산 정상에 올라서 하나님의 협곡과 봉우리를 바라보면서 진리 하나님을 송축하지 않을 수 없는 감격을 토로하고 있는 것이 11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은 많은 신학자들이 로마서의 심장이라고 일컫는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리고 나서 1장 18절부터 로마서의 본론이 시작이 되고 1장 18절에서 3장 20절까지는 이방인도 유대인도 그 누구도 자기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 아래 있다라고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인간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선언입니다. 그런데 3장 21절부터 눈이 대 그러나 이제는 이라고 하면서 대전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기 의로는 구원을 얻을 육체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 그 의가 나에게 전가돼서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예수님의 행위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로움을 얻게 된 것이다. 이것을 이신칭의, 써이 믿음신, 칭할칭, 의로울 의라는 것이고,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구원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3장 21절부터 4장 25절까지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다윗을 예로 들어가면서 구원의 가장 위대한 인물로 평가받는 구약의 두 위인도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모든 세대와 모든 시대와 장소에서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5장 1절부터 8장 39절까지는 이 복음이 가져다 준 축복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은 최종적으로 절대 안전하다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이신칭의 복음에 대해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면 그러면 행함은 없어도 되는 것이냐 라고 묻는 율법주의자들의 오해와 믿음으로 구원을 얻음으로 행함은 없어도 된다는 도도폐교론자의 악용에 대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진실로 은혜의 구원을 받은 성도는 그 은혜로 인하여 죄된 삶을 영위할 수 없고 그 은혜를 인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신칭의 복음으로 칭의된 성도는 반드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완벽할 수 없지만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영접한 가장 분명한 증거라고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땅에 오시는 재림의 때에 성도의 육신과 영혼이 온전히 그리스도를 닮게 되는 영화의 교리에 대해서 8장 39절까지 설명했습니다. 칭의된 성도는 반드시 성화로 이어져야 되고 성화된 성도는 반드시 영화에 이르게 된다. 바로 이것이 로마서에서 주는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9장 1절부터 오늘 본문에 들어있는 11장 32절까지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그러면 이스라엘의 구원의 문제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라는 내용으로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육적인 이스라엘이 참 이스라엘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영적 이스라엘이 참 이스라엘이고, 육적인 유대인이 믿음의 선진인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은 영적인 이스라엘, 즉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모든 언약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육적 이스라엘이 구약에서 예언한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그 축복의 복음은 이방인 세계로 전달되었고, 그리고 많은 수의 이방인들이 믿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게 되는 기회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선언한 것이 11장 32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제가 로마서 1장 18절부터 11장 32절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서 11장 33절에서 36절까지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은 마지막 순간에 산 정상에 올라서 성령의 감동으로 지난 동안 본인이 말해왔던 그 모든 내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분의 은혜를 감탄하며 급기야 찬양을 쏟아내기를 시작합니다. 33절에서 36절은 불과 4절로 구성되어 있는 짧은 말씀입니다. 송영이라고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찬미 가운데 오늘 이 네 절의 말씀은 가장 함축적이고 아름답고 심오한 내용이다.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부르고 있는 본문입니다. 신학은 반드시 송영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1장 18절부터 11장 32절까지 사도 바울은 구원의 모든 국면에 대해서 아주 치밀하고 철저하게 논증해 왔습니다. 그러한 신학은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찬양, 즉 송영으로 이루어질 때 비로소 의미를 갖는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깨달은 영혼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19세기 영국의 헨리 몰이라는 성공회 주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건하지 못한 신학과 신학적이지 못한 경건은 둘 다 똑같이 주의해야 합니다. 경건하지 못한 신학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고 또한 신학적이지 못한 경건도 주의해야 합니다. 신학이 없는 예배가 위험하다는 것을 우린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이 동반되지 않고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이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결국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가 무엇을 찬양하고 있고 무엇을 감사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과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일치하는가를 항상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경배하고 있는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것을 얻었다 해서 감사를 하는 대상이고 내가 경험한 것과 내 지식 안에서 만들어진 하나님이 아닌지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대하십니다. 무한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광대하지 않고 유한합니다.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우리가 정말 이해하고 있는가? 혹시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 겸손하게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우리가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성령의 지혜를 통해 점점 그분을 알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성도의 성화인 것입니다. 11장 33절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탄합니다. 깊도다. 깊도다라는 말이 실제 성경 원어에는 오라는 감탄사가 포함돼서 더 정확한 감미로운 번역이라면 오 깊도다입니다. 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요하며. 사도 바울의 감탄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경험을 했다, 어떤 자기의 경험에서 머물러서 하나님에 대한 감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세계에 대해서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에 대한 그 깊음에 대해서 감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그 깊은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우리가 사도 바울과 같이 아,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러한 감탄이 계속 우리 안에 흘러나와야 합니다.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는 하나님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또 기도 가운데 성령의 조명을 통해 그분을 깊이 알아가는 것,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깨닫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그분은 내가 범접할 수 없는 깊이에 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은 내가 미칠 수 있는 범위에 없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은 내 손으로 아우를 수 있는 분이 아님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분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는 것이지, 정말 계시의 사건, 즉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는 아, 깊도다, 바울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 55장 8절 이하의 말씀을 바울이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 이하에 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정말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근심하는 것들을 많이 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의 태도를 많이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그분의 깊이와 너비를 우리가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 내 인생에서 해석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아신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기대하며 그분의 뜻을 생각하고 다시 일어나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반대로 하나님을 내가 아는 범위에 정해놓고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왜 이 길을 가게 했느냐라며 모든 것을 내 생각대로 구하게 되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각에 갇히게 되고, 그러면 우린 하나님을 신뢰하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에 대한 불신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신앙의 길이란 우리가 다 알아서 가는 길은 아닙니다. 그런데 신앙의 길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고백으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영국 성공회에서 19세기와 20세기 초에 살았던 아까 말씀드린 헨리 몰 주교는 아주 인상 깊은 경험을 했던 일이 있는데 그 에피소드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이분이 영국의 웨스트 스탠리라는 곳에서 목회를 할 때 인근의 갱도에서 막장이 무너져 수많은 광부가 매몰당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이 헨리 몰 주교가 그들을 위로하는 예배를 인도하게 되었는데 이 몰 주교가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끔찍한 재앙을 허락하신 이유를 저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분을 신뢰하고 있고 모든 일이 궁극적으로 선하게 될 것을 믿는다는 것을 여러분께 선포합니다. 이것은 고난을 당한 성도에게 가장 모범적인 설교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설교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넌 이것이 문제다, 너는 저것이 문제다, 그렇게 사람을 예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그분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헨리 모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집안에 어머니가 물려주신 오랜 책갈피가 있었습니다. 비단으로 만든 물건이었는데 그 책갈피가 안팎이 무척 달랐습니다. 안에는 온갖 매듭과 실이 이리저리 얽히고 설킨 모습이 눈에 띄어서 마치 큰 실수를 저지르고 수습하지 못한 상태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안쪽만 보지 않고 바깥쪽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정말 아름다운 수놓은 글자가 하나님은 사랑이라 라고 박혀 있었습니다. 안쪽만 본 사람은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자수의 기본을 모르는 초보자가 만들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바깥쪽을 보는 순간 참으로 예술가가 만든 작품이다를 느끼는 물건이었습니다. 자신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한 이 헨리 모엘이 이러한 얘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수를 해놓으면, 글자를 새겨놓으면 아주 아름답지만 그 안에는 얽히고 설킨 실로 인해서 그게 무엇인지 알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삶의 눈앞에 닥친 국면들은 마치 자수의 안쪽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해석이 안 되고 어떻게 이것이 풀어질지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자수의 바깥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여전히 우리를 예술적인 아름다움으로 뭔가를 만들고 계시고 결국 마지막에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것을 명확하게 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의 깨달음이고 성숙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농로 위에 올려놓고 돌리십니다. 천천히 돌리지만 반드시 지금도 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맷돌을 돌리시고 하나님께서 역사 우주의 맷돌을 돌리고 계십니다. 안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너무 느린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도 돌고 있습니다. 지난 인류의 역사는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실타래가 얽혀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상 그분의 목적과 뜻에 의해 오늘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성취하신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깊이 깨달으면서 감탄의 찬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11장 34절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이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10절을 인용한 말씀으로 누가 여호와의 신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입니다. 그리고 35절도 질문을 이어갑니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 말씀은 욥기서 41장 11절을 인용했는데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기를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사야서와 욥기서를 인용하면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채권자처럼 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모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사, 즉 우리를 지도하시는 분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에게 무엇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적으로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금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우리의 모든 소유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엄밀한 뜻은 드린다가 아니라 되돌려 드린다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우리가 구제를 할 때도 내가 선한 일을 했다, 그런 의식조차 내려놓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것이 아니니까요. 내 것 주고 인심 내고 생색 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당연히 그래야 할 것이고 원주인에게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 땅에 지극히 작은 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수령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앉으시도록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드리는 성도가 되는 것, 오늘 이것을 로마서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과 나의 역할을 바꾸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르치려 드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마치 채권자처럼 구는 것, 이것이 우상숭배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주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사도 바울이 이어지는 질문들에 대해서 바울이 신속하고 단호하게 그럴 수 없느니라라고 대답해왔던 것처럼 우리도 신속하고 단호하게 그것이 아닙니다 주님 대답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36절 상반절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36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이것은 기독교의 신학을 사도 바울이 아주 짧은 문장으로 집대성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 원어로 보면 ὅτι ἐξ αὐτοῦ καὶ δι' αὐτοῦ καὶ εἰς αὐτὸν τὰ πάντα. τὰ πάντα가 모든 것이, ἐξ αὐτοῦ 그로부터 나오고, δι' αὐτοῦ 그를 통하여 유지되고, εἰς αὐτὸν 그를 통하여 나아간다. 사도 바울은 이 짧은 문장을 통해 온 천하의 기원이 만물이 하나님이시고 온 천하 만물을 유지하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온 천하 만물이 복종하게 될 궁극적인 목적도 하나님이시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만물은 하나님께로부터 유래했고 만물은 하나님이 보존하고 계시며 만물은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다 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막을 여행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호주에서 안식년을 치를 때 사막에 갔던 일이 있습니다. 사막에 가면 지도가 무용지물입니다. 바람이 불면 모래가 뒤죽박죽해서 새로운 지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막에서는 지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도 진리의 파편이 되는 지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지식은 6개월만 지나면 다른 지식으로 다 대처됩니다. 마치 사막의 모래와 같이 또 다른 것들로 지형이 바뀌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자랑하면서 사람에게 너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사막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삶 속에서 지도가 아니라 나침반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사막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11장 마지막에서 클라이막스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36절 하반절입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지존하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광은 오직 그에게 속한 것이고 이 영광은 세세토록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아멘이라고 했습니다. 아멘의 뜻은 지적으로 예 그렇습니다, 동의하는 것이고, 아멘은 또한 제가 그 일에 동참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광이 세세히 하나님께 있을지어다. 이 선언에서 사도 바울은 아멘이라고 하면서 자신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삶으로 결단합니다. 다짐한 것입니다. 갤러리에 가면 어떻습니까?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의 삶이 갤러리입니다. 우리의 삶의 정의란 하나님의 영광의 전시장이라는 것입니다. 1930년대 미국의 대공황이 닥쳤을 때 법률가이자 무정부주의자였던 유명한 무신론자가 있었는데 클로렌스라는 사람입니다. 그가 미국의 경제공황으로 무신론에 대해서 더욱 힘을 얻어 많은 미국인들을 미혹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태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러한 경제 대공황을 우리에게 주셨겠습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없습니다. 꿈과 재산도 노래도 우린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 상황에서 노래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청중 중에 한 할머니가 손을 번쩍 들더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무신론자가 우리가 이 지경이 됐는데 어떻게 노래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자 그 할머니가 큰 소리로 저는 예수님 때문에 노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 때문에 노래할 수 있다는 이 말은 배우지 못한 할머니의 말이지만 당대 유명한 법률가이자 무신론자의 마음을 깨뜨렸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많은 사람들이 그 일순간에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노래할 수 있습니다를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노래할 이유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해서, 상황이 나쁘다고 해서 우리가 노래할 이유를 잃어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장소에 가든 어떤 때이든 우리 주변의 경제 대공황이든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간에 우리는 노래할 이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진리의 산꼭대기에 올라서 있습니다. 저는 사도 바울이 올라갔던 11장 33절의 높은 계시의 올라가지 못해봤고 또 우리가 그것을 오른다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년 열심히 말씀 들으면서 오르고 있는 작은 언덕에서라도 그 진리의 감동을 느끼는 것을 볼 때 오 깊도다, 이 노래는 또한 우리의 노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깨달을 때 내 삶이 어떠하든지 내 형편이 어떠하든지 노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유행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진리에 대한 표현입니다. 저는 이 파타야 선교교회 강단이 늘 진리가 선포되는 강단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리를 듣고 나서 그 진리의 깨달음으로 찬양이 터져나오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이 태국 땅에 그러한 찬양이 울려 퍼지는 날을 기대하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